아, 무기 한번 볼까? 근데 돈이 지금 없을 텐데. 무기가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. 나 지금 1 8 0원 있거든요. 아, 더블 배럴 샷건 이거 살까? 샷건 필요하긴 하잖아요. 샷건. 어, 뭐야? <laughs> I'm 쓰는 애들이 별로 없으니까 총알도 별로 안주거든요? 달러야. 러야개 파는데 이거 e m 이거 사기꾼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아니 총알 다섯개 c 30달러야 이거 도둑질 못하나? 여기서는? 만약에 얘를 n t I'm not sure 되네, 에 10에? 1네에1 0데 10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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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0 이제 목격자 없습니다. 뺏을 수 있는 게 없어. <laughs> 어, 이거 쏘면 얘 주, 죽을라나? 아? 어? 얘 뭐야? 어? <웃음> 뭐야? <웃음> 주인이 바뀌는데 <laughs> 아니, 주인이 바뀌었어. 이게 무슨 일이야? 어제 주인이 <laughs> 금방 바뀌네. <laughs> 아이 몰라. 예, <laughs> 예. <laughs> 데리다 그냥. 아, 다 비켜 출발, 출, 출발하시오 빨리. 빨리. 빨리 <laughs> 출발어 <laughs> <야, 간다. 웃음> 어, 보물 사냥꾼? 아, 아, 얘가 얘가 보물 사냥꾼이었구나. 야, 미안하다. 야, 미안하다. 야, 잘못 알았다. 나도. 아, 너가 보물 사냥꾼이었구나. 아, 미안하다.